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다니며 너희가 위하여 위하는 것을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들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헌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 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아멘. 알지 못하는 신에 매여 사는 인생이라는 제목으로 새벽의 묵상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바울은 베레아에, 베레아에서 어, 실라와 디모데를 남겨두고 또다시 아덴이라는 곳으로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아덴은 그리스 아테네 지역을 나타내는데요. 바울이 아덴에 도착해서 그 도시를 보니까 우상이 가득한 것이었습니다. 도시의 이름마저 아테네 여신을 기념하기 위해 붙여진 이름이었고 수많은 신전들과 조각상이 도시 곳곳에 가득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엄하게 금하셨던 우상들이었습니다. 이에 격분한 바울은 회당에서나 장터에서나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와 부활에 대한 소식을 전했고 에피쿠로스 학파와 스토아 학파들과는 좀 더 강한 논쟁을 벌이기도 하였습니다. 아덴 사람들은 바울을 말쟁이라고 부르면서 사기나 치는 사람으로 보기도 했고 이방신들을 전하는 사람으로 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바울이 아레오바고로 가게 되었는데요. 이곳은 재판을 보는 것이었고 또한 토론을 위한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아덴 사람들은 지금까지 듣지 못한 새로운 이야기를 하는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자 했습니다. 특별한 영적인 감성보다는 새로운 지식에 대한 목적으로 이야기를 듣고 듣고자 하는 아덴 사람에게 바울은 새로운 방법을 복음을, 방법으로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오늘 본문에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아멘. 바울은 그들이 섬기는 알지 못하는 신과 하나님을 연결시켜 하나, 하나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지으시고 친히 다스리는 분이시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 가까이 계셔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과 더불어 살 수 있게 하시는 분이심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최선을 다해 아덴 사람들의 철학적 종교적 배경을 고려해서 접근하여 복음을 전했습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세상의 공의로 심판하실 것임을 선포합니다. 그 예수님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셔서 믿을 만한 증거가 되게 하셨고 그분을 통해 회개하도록 촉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존재는 분명하게 알려진 존재의 신이심을 설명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알지 못하는 신에서 출발해 예수의 부활까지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자 곧 아덴 사람들의 반응을 성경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보여주는데요. 어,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 하여 믿으니 그 중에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한 바울의 모습과 대조적으로 회심자는 많지 않았습니다. 또한 특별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지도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인생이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헛된 신들에 매여 있는 삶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또한 성도는 그러한 삶을 넘어서 나의 삶에 너무나 분명한 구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분명히 알고 세상의 빛과 소금처럼 생명의 복음을 담대히 전해야 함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결과 풍성하던 풍성하지 않던 우리의 복음이 생명임을 알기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동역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복음을 믿고 따르는 삶이 어리석어 보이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마치 무가치한 것과 같이 비추어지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더욱더 부족한 교회의 모습으로 말미암아 앞으로 더욱더 믿음의, 믿음이 위축되는 시대를 수많은 사람들이 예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소유한 믿음이 유일한 구원임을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은 변치 않으시며 영원하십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고 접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우리가 소유한 생명된 복음이 오해가 되지 않고 또한 온전한, 온전하게 전해질 수 있는 바른 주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하여 오늘 우리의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생명된 복음이 온전하게 전해지는 귀한 은혜의 하루 되시기를 다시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인생이 얼마나 허망한 것에 홀리고 얼마나, 얼마나 허망한 것들에 매여 있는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그러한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셨고 또한 이 주님의 귀한 사역에 동참케 하셔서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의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간절히 기도드리고 원하는 것은 우리가 오늘 교회의 상황과 시대의 요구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간다 할지라도 나를 구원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며 영원한 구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귀한 은혜와 사랑은 변치 않음을 알기에 더욱더 힘있게 주님을 따르는 삶 될 수 있도록 늘 말씀으로 붙들어 주시고 우리 귀한 하나님의 손길을 늘 붙잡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와 동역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실 귀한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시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생명된 복음을 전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복음으로 준비되고 또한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동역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한 기도 제목을 계속 나누고 있는데요. 연희교회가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의 은혜에 감격하여 힘있게 믿음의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이끄시는 목회자를 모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 청빙 과정 가운데 모든 성도들의 마음이 하나가 되고 기도에 지치지 않으며 경건 생활에 충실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특별히 주일 광고하였던 것처럼 오전 열 시 각 처소에 말씀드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온 교회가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조속적인 종식과 교회와 모든 성도들의 안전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하셨, 기도하실 땐 오늘 최종걸 지영준 선교사님의 사역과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송옥자 권사님이 어, 어지러움으로 인한 또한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인해서 어, 지금 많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인데 우리가 기억하시고 우리 권사님이 빨리 건강해서 회복하시고 좋은 환경 가운데 또한 믿음 함께 나누어 갈 수 있도록 우리 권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